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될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우리 인간은 망각하는 존재입니다. 그건 틀림없는 사실이죠. 그런데 망각한다고 하는 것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망각할 수 있기에 용기를 가지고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엄마들이 출산의 고통을 잊기 때문에 둘째도 낳고 셋째도 낳을 수 있습니다. 만일 첫째 낳을 때의 고통이 조금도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면 아마 엄마들이 둘째, 셋째를 낳겠다 생각도 하지 못합니다. 힘들었던 순간을 잊을 수 있기에 우리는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도 생깁니다. 지난날 고통스러운 순간을 잊을 수 있기에 우리는 오늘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잊혀지는 게 우리에게는 축복이기는 한데 때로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까지 잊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늘 안타까운 마음으로 살기도 합니다. 학생이 열심히 배운 것을 잊지 않으면 좋을 텐데 우리는 배운 지 불과 10분 만에 잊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반복 학습이라는 게 있어요. 잊지 않아야 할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배운 것을 계속해서 다시 입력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누군가에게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것을 잊지 않아야 사람된 도리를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잊습니다. 누군가와 약속한 것을 잊지 않아야 실수하지 않는데 때로는 약속을 하고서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잊고 싶은 것은 잊혀지지 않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기도 하고 사람 다음에 예를 지키지 못한 채 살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잊는 존재, 망각의 존재인데 우리 하나님은 기억하셔야 할 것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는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는 말씀이 두 번 반복해서 나타나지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방법이 세 가지로 나타나거든요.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기억 방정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처음 세운 언약은 창세기 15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아브라함이 하란에 머물고 있을 때 그를 거기에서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시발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기에 앞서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그 말이지요. 그리고 그 약속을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여러 번에 걸쳐 약속하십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티끌과 같이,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해주시겠다 말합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그 많은 자손이 정착하여 살 땅도 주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자손의 번성과 정착할 땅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은 이 아브라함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야곱이 자기 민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간 지 400년이 되어갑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지는 500년 이상의 시간이 흐른 때입니다. 여러분, 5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엄청난 시간이 흘렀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모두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오래전에 당신이 하신 약속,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기억은 결코 오래가지 않습니다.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하고 평생을 기억한다 하더라도 그 자손이 대를 이어서 그 약속을 지키기에 그 약속을 기억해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500년 전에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많은 시간이 흘렀다 하더라도 또 모든 사람이 그 약속을 잊었다 하더라도 결코 당신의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기억 방식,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 방식 두 번째 법칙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약속을 이룰 오늘의 상황을 돌아보십니다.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으로 내려간 이후에 400년 동안 그들은 애굽 땅에서 노예로 고통스럽게 지내야 했습니다. 그 땅에서 그들의 고통은 날로 더 심해졌습니다. 오늘 본문 성경 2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무 고된 노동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스러움을 친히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아셨습니다. 그것이 본문 25절의 말씀이거든요. 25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는 말씀은 그들의 그 고통스러움을 보셨다는 뜻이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고 하는 말씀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이룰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아셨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 우리를 집중하여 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형편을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각하시고 당신이 먼저 행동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준비하십니다. 그것을 창세기 22장에서는 여호와 이레라 말씀하시지요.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뜻입니다. 준비하신다. 이 말은 미리 생각하시고 미리 바라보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 미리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께서는 미리 보시고 준비하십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미리 생각하시고 미리 준비해 놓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약속을 이루실 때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때로는 오래 우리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실지언정 하나님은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의 이야기는 잊어버리는 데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7절까지는 야곱의 가족이 애굽 땅으로 내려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1장 8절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등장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이 시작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요셉을 기억하지 못한 새로운 왕이 등장함으로 이스라엘은 노예로 전락이 되었고 고통의 시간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요셉은 큰 흉년에서 애굽을 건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애굽은 그 요셉을 잊었습니다. 요셉을 잊었을 때 이스라엘에게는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않는다 말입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는데 어떻게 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하신 약속도 잊지 않으십니다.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은 감사함으로 사십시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우리에게 두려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부족할 것도 없습니다. 기억은 곧 사랑이고 기억은 곧 성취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